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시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처음 예배에 참석하신 분들은 예배 후에 본당 맞은편에 있는 새가족 환영실로 와주시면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사랑의 슈박스 행사가 십일월 십삼일까지 진행됩니다. 코비드 십구로 더욱 어려운 환경에 놓인 제삼 세계 어린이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과 복음을 같이 전하는 사랑의 슈박스 사역에 성도님들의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일 십일월 육일 새벽 두 시를 기준으로 Daylight Savings Time이 해지됩니다. 오전 두 시가 한 시로 바뀝니다. 예배 시간에 차질 없으시기 바랍니다. 교회 공동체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며 공교회의 일원이 됨을 공적으로 선언하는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세례식이 십일월 십삼일 주일 일, 이, 삼 부 예배 시에 본당에서 진행됩니다. 신청은 오늘까지이며 교회 사무실 및 홈페이지를 통해 하시면 됩니다. 세례교육은 십일월 오일 토요일 오전에 은혜채플에서 진행됩니다. 제백육십삼 차 만남의 시간이 십일월 육일 주일 오후에 친교실에서 열립니다. 사 주간의 새가족 모임을 마치신 성도님들과 새 교우분들을 모시고 온 교회가 환영하고 축복하는 시간입니다. 연락을 받으신 참석자들은 참석하셔서 은혜와 기쁨의 시간 되시기 바라며 대상자가 있으신 다락방 순장 순모님도 함께 참석하셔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결산과 감사 보고 및 이천이십삼 년 예산을 위한 모임 안내입니다. 중직자 모임은 십일월 오일 토요일 오전에 은혜채플에서, 재직회는 십일월 육일 주일 오후에 체육관, 그리고 공동의회는 십일월 십삼일 주일 오후에 체육관에서 진행됩니다. Blessing Family 하이킹이 십일월 오일 오는 토요일 오전에 Crystal Cove State Park에서 진행됩니다. 모든 세대가 함께하는 Blessing Family 하이킹에 성도님들을 초대합니다. 맥놀리아 교육구 극빈가정 아동을 위한 추수감사절 캠프와 banquet이 열립니다. 캠프는 십일월 이십이일과 이십삼일 이틀간 케이디씨에서, banquet은 십일월 이십삼일 수요일 오후에 본당 체육관에서 진행됩니다. 삶의 희망을 심어주는 멘토링과 지역사회에 감사의 사랑을 나누는 사역을 하고자 합니다. 성도님들의 참여와 후원 부탁드립니다.
온 가족이 복음 안에서 함께 사랑을 나누고 이웃과 친구를 초대하여 생명을 전하는 축제의 자리. Gather. 가족들이 함께 모여 Lively. 신나게 즐기며 Outreach. 친구들을 초대해 Worship. 하나님을 예배하는 세상의 문화와 타협하지 않는 거룩한 가족 문화의 현장. 이천이십이 글로우 가족 축제가 시월 삼십일일 월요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부터 본당과 비전 플라자에서 열립니다. 남가주 사랑의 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초대합니다.
일 세대 선교사이신 아버지를 따라 가나로 가게 된 최승업 선교사.
예전에는 음, 팔십 년대 초반엔 사우디아라비아로 선교를 가셨다가
예.
이제는 아버지와 아들 그리고 그 아들의 자녀까지 삼 대가 낯선 땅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복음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극적인 도우심으로 현재 나나텔 또 페이스위치라는 음, 그런 선물을 받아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선교적 가치와 사명을 가지고 가나에서 가장 성공한 한인 기업인이 되어 테크 기업 페이스위치를 이끄는 비즈니스 선교사 최승업 선교사.
제가 생각하는 올바른 비즈니스 선교의 방향은 그것을 모르는 분들이 들어가서 새롭게 오 년, 십 년 동안 그것을 파악하며 배우는 것보다
음.
예.
기존에 계신 우리 일 세대 선교사님들의 자녀들인 우리 바로 엠케이 선교사들이
아.
예.
다시 그곳에 들어가서 그들이 알고 있는 인맥과 시스템을 가지고, 어, 비즈니스 선교를 하는 것이 더 옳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예.
그렇군요.
어, 사업가 선교사, 매일매일 일하는 그 사업장에서도 같이 일하는 우리 동료들에게, 어, 예수님을 제시할 수 있고
그렇군요.
음.
그들에게 진정한 복음을 제시할 수 있는 그 사역을 이제 감당을 그 하고 있는 중이지만 더욱더 힘있게 감당을 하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다시 열심히, 어, 사업장으로, 선교지로, 어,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예.
네.
그의 생생한 아프리카 가나에서의 선교적 삶을 나누는 풍성한 은혜의 자리에 모든 세대의 성도님들을 초청합니다.
리디아를 출산하신 강원석 김하영 집사님 가정 축하드립니다. 올리버를 출산하신 주우영, 김레베카 성도님 가정 축하드립니다. 소천 소식입니다. 이성애 권사님의 시모, 고 이영애 권사님께서 소천하셨습니다. 홍혁철 홍미경 집사님의 모친, 고 최학래 성도님께서 소천하셨습니다. 백정헌 백지원 집사님의 장모, 고 이우영 권사님께서 한국에서 소천하셨습니다.
각종 모임 및 선교 소식은 주보 광고를 참고하시거나 사랑닷컴에 오셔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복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